안녕하세요. 한빛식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나가는 거는 이제 배송 관련 공지사항입니다. 혹시 오배송이나 잘못된 배송 부분들은 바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셔야 저희가 됩니다. 그래서 뭐 한 달 뒤에, 2주일 뒤에 이렇게 보내주시면 안 되고요. 바로 보내주시고 또 잘못된 거는 저희가 반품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반품 지금 신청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농장 직송으로 이렇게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개발을 올리다 보니까 다른 그 꽃들 문의가 많이, 식물들 문의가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주문은 메시지 보내놓으셔요. 그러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답을 해드립니다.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 주시고요. 지금 요 나가는 거는 무늬 호접란입니다. 이 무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무늬가 참 나오기가 힘든데 입장수는 이제 식물이다 보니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는 뭐 몇 장인데 나한테 온 거는 몇 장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좋은 거를 저희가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꽃은 지금 현재 이런 색깔로 피어 있고요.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호접란 이런 것들은 계속 연중 나오는 게 아니라 딱 요래 나올 철에만 딱 나옵니다. 그래서 요때 나올 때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요렇습니다. 꽃이 되게 예쁘죠. 투톤으로 돼 갖고요. 실제로 보면 꼭 나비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꽃대가 두 대씩 요렇게 다 있어요. 보통 한 대씩 요렇게 있는데 두 대씩 있고 잎장이 약간 새카만 요런 색 있죠. 요거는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새로 나온 이파리에선 당연히 인 거고, 지금 요 화면은 우리 고객님께서 잘 받았다고 이렇게 보내주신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무사히 잘 도착하고 있습니다. 꼼꼼한 포장으로. 걱정 하지 마시고 이제 주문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 나가는 건 긴기아난입니다. 노란색 투톤에 요렇게 꽃, 요렇게 지금 화면처럼 사진이 핍니다. 사진의 꽃처럼 핍니다. 그래서 꽃 색상이 되게 예뻐요, 얘가. 얘는 지금 얼마 없어요. 요 품종은 지금 요 품종만 지금 뒤에 여러 가지 색상으로 나갈 건데요. 요 지금 노란색에서 요 투톤으로 피는 거는 몇 색깔이 없기 때문에 노랑 주문하실 때 노랑 투톤 주세요 이러면 됩니다. 이제 노랑 투톤으로 해서 벌브가 굉장히 튼실해요. 튼실하고 전부 다 특품입니다. 특품. 보다시피 지금 전부 다 특상이라 해놨죠. 긴기아난이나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쪽에는 산데 여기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특상을 지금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지금 드리고 있어요. 요건 지금 핑크 투톤이거든요. 요 색도 지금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우리 고객님께서. 그래서 화사해요. 화사하고 긴기아난은 향기가 참 좋죠. 근데 이제 그 향기가 낮 12시쯤, 낮 12시 좀 되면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좋고, 요거는 지금 흰색입니다. 요 흰색 긴기아난도 있고요. 다 특상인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예. 지금 꽃대가 다글다글다글하게 맺혀 있는 것도 있고, 약간씩 피어오르는 것도 있고, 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피어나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제 싱싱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요거는 찐보라입니다. 찐보라인데 얘도 벌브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얘가 키도 크고 지금 요렇게 요런 색상이 피어나요. 굉장히 선명하죠. 선명해서 얘네들은 이제 집안에 갖다 놓으면 눈에 확 띌 것 같아요. 아, 너무 화사하다 집이, 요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긴기아난은 흰색 하고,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찐보라, 그 다음에 그 투톤 노랑, 노랑 투톤으로 이렇게 되는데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랑 투톤은 이제 조기 품절이 될 수도 있고요. 다 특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특상인데 가격은 시중 가격하고 많이 일반 뭐 차이가 안 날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거죠. 많이 크죠. 엄청나게 크죠, 그죠? 예, 이렇게 좋은 아이들로, 특상인 아이들로 보내드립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22,000원에 받고 있습니다. 긴기아난은 포장비하고 뭐 이래 하니까. 그리고는 신비디움입니다. 신비디움이 가격이 원래 좀 비싸거든요. 근데 꽃이 이렇게 핍니다. 요거는 지금 살몬색으로 제가 그냥 일단은 이름을 해놨는데요. 요 색상은 이제 핑크 해도 되고 살몬색 해도 되고 주세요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핑크인 듯 살몬인 듯 색상이 되게 정말 신비로운 것 같아요. 누군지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린 노랑, 약간 초록색인 녹색인 듯 노랑인 듯 요런 색상이 피어나고 있어요. 요렇습니다. 신비디움은. 자, 요렇게 되죠. 자, 신비디움은 55,000원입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신비디움하고 긴기아난이나 딱 요때만 나오죠. 알죠? 이제 어느 철에 가면은 지금 없어지는 품종이기 때문에 빨리 구입하시고요. 요거는 호접란 노랑입니다. 노랑인데 얘가 좀 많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좀 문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셔요.